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뻣지펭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뻣지펭귄 하락이 많이 나왔는데 조금만 더 버티시면 된다는 말씀 드릴게요. 왜냐하면 정말로 중요한 일정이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인데요. 그게 뭐냐면 바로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정말로 중요한 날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날이 왜 중요한지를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일단 lockup 해제가 무엇인지부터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Lockup 해제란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 이런 사람들이 초반에는 굉장히 좀 많은 물량을 갖고 있겠죠. 이 물량들에 대해서 매도를 하지 못하게 처음에는 막아둡니다. 왜 막아두느냐? 처음부터 이 물량들이 풀려버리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어마어마한 피해를 보게 되겠죠. 갑작스럽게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쏟아지게 되면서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막아둡니다. 그런데 이 막아두었던 lockup을 풀어주는 행위를 바로 lockup 해제라고 부르고요. 대규모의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이후에는 급락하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곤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lockup 해제 이전에 재단과 프로젝트 측에서는 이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일종의 보상을 주기 위해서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리는 행위들을 해왔었는데요. 굉장히 좀 잘못된 행위였죠. 실제로 여기 보시면은 리플의 CEO인 갈링하우스 또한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보상을 주기 위해서 대규모 lockup 해제 이전에 시세 조작을 실제로 했던 것이 이렇게 폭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이 내용을 보시면은 어떤 정보를 시장에 퍼뜨려서 코인의 가격을 인위적으로 크게 부풀린 뒤 새로운 투자자들을 유입을 시키고 자산의 가치가 폭증하면은 보유한 자산을 몽땅 팔아치우는 일종의 불법 거래 행위를 뜻한다 라고 나와 있죠. 제가 앞서서 설명드린 대로 갈링하우스가 이제 초기 투자자들한테 돈을 벌게 해주기 위해서, 왜냐면 그들한테 돈을 벌게 해줘야지만 추가적인 투자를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일부러 대규모의 lockup이 풀리기 전에 가짜 정보 같은 걸 통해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고점에서 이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 세력들이 매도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들이 자산의 가치가 폭증을 한 다음에 보유한 자산들을 몽땅 팔아치우면서 가격이 급락이 나오게 되는데, 우리는 이때에 맞춰서 우리가 공략을 하자, 이 말씀을 제가 조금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거에 맞춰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반드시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 재단 측이나 프로젝트 측은 이러한 정보들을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 일일이 공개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마켓 메이커 활동도 해왔었고, 그리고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와 마켓 메이커를 통해서 해당 정보들을 입수해서 얻어오게 되었는데요. 해당 문서에 의하면은 토큰 매집 일정 및 소각 일정이 모두 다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재단 매집 일정이 나와 있고, 재단 매집 수량과 그에 맞춘 소각량 및 소각 일정, 그리고 25년도 추후 일정까지 모두 다 이 문서에 나와 있는데요. 이 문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타겟 프라이스, 분기 목표가입니다. 실제로 상반기에 이 타겟 프라이스를 정확하게 좀 달성을 하기도 했고, 이번 하반기에도 이 목표가를 아마 정확하게 맞춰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이 가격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lockup이 해제되면서 많은 물량들이 쏟아지면서 급락이 나오게 되겠죠. 우리는 그 전에 이 분기 목표가에 맞춰서 정확하게 매도 타점을 잡아나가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정보들을 제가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밝히기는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일부 부분들을 모자이크 처리해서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 원본 문서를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일단 이 원본 문서를 한번 확인해 보신 다음에 저와 함께 이 일정과 분기 목표가에 맞춰서 한번 대응들 잡아 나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이거 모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5434-6669번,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휴대폰에 저장을 먼저 해두시고 그 다음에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저한테 완료라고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구독 완료라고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제가 이 일정과 이 문서 전부 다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 저와 함께 정확한 일정에 맞춘 목표가까지 대응들 잡아 나가 보시면 정말로 큰 수익들 챙겨갈 수 있을 거다라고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인증만 해주신다면 저는 이 자료 무료로 드릴 거고요. 무료로 전달 드린 대신에 여러분들은 저희 채널 많이 와주시면서 영상 많이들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려울 거 없죠, 여러분들. 만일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못 믿겠다라고 하신다면은 그냥 지나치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저한테 인증해 주신 것, 이거 길어봤자 1, 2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1, 2분 정도를 투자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정말로 달라진다고 한다면은 한 번쯤은 해볼 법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실제로 이 일정에 맞춰서 가격이 변하게 되고 lockup 해제가 풀리면서 상승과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이 정보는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1, 2분 정도만 투자하셔서 구독자 인증까지만 해주시면 여러분들 계좌에 정말로 큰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변하지 않습니다. 무엇이라도 해보셔야 되고요. 한 번만 믿어보시고 1, 2분만 투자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정말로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라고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욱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마 코인을 조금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이 재단 매집 일정과 소각 일정에 따라서 정말로 코인의 가격이 얼마나 심하게 변하는지를 알고 계실 겁니다. 이미 겪어보신 분들은 지금 빠르게 해당 문건들 받아가서 확인하고 계시고 이를 통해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 현재 코인들 정말로 많은 소각 일정들 나와 있고 이 일정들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한번 챙겨가 보시면은 생각이 달라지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010-5434-6669번으로 구독 버튼을 먼저 누르신 다음에 저한테 완료라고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기셔서 해당 문건 한번 받아가 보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로 역대급 종목에 대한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아시겠지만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이 정말로 얼마나 큰 상승이 나온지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일단 팔콘 파이낸스 같은 경우는 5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었고, 그리고 플라즈마 또한 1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었죠. 그리고 신퓨처스 이 코인 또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지만 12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아반티스 또한 194%가 넘는 상승이 나왔었고요. 이렇듯 여러분들이 신규 상장 코인을 미리 해외에서 매집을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러한 큰 수익들을 모두 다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해외에 상장해 있던 코인들 중에서 미리 잡아갈 수 있는 코인을 미리 준비해 왔는데요. 이미 해외에서는 1차 상승 폭등이 나왔던 코인이고요. 그 이후에 세력들이 또 한번 매집 구간을 거치면서 정말로 많은 돈을 쏟아 부었던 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현재 개미를 털어내고 있고 조만간 국내 상장까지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이미 1차 폭등 이후에 매집을 한번 더 했죠. 그리고 나서 개미를 털어내고 그 다음에 국내 상장시킨 다음에 특히 이제 업비트에 상장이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업비트 상장 후에 엄청난 상승빔, 아까 보여드렸던 뭐 팔콘 파이낸스나 아반티스 이러한 코인들처럼 최소 100%가 넘는 상승빔을 만들어내고 그때 이제 털어먹겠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반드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이 코인에 대해서 궁금하다 이런 분들은 저한테 여러분들이 준비가 완료됐다 이 코인을 한번 잡아볼 준비가 됐다라는 의미에서 문자 한 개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아까도 말씀드렸던 번호죠. 010-5434-6669번으로 완료라고 딱 두 글자, 완료, 문자로 딱 완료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코인에 대한 종목명과 업비트 상장 예정일 11월 땡땡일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 날짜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일정 전에 반드시 해외 거래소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가격에 맞춰서 미리 한번 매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소액도 괜찮으니까 한 번쯤 잡아보시기 바라고요. 코인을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로 많은 이야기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정말 소액만 투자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로 역대급 상승이 나와주면서 인생 역전을 만들어냈다, 이런 이야기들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지금 바로 저한테 완료라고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기셔서 이 종목에 대한 정보, 상장 예정일 모두 다 잡아가시기 바라고요. 매번 강조드리지만 무료입니다. 무료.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대신 여러분들 저 덕분에 큰 수익을 봤다, 이런 분들 반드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저희 채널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탁 어려운 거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 종목 잡아가는 것 또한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꼭 한번 잡아가셔서 올해는 정말 마무리 잘 하셔서 내년부터는 좀 여유로운 생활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준비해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